천구백칠 년 한국장로교회의 독노회 설립은 길선주 목사님께서 말한 것처럼 실로 크고도 신령한 사건이며 역사적 사건이었다고 회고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독노회 설립 이전까지는 장로교회의 형식만 취했던 한국장로교회가 독자적인 장로교 헌법을 가진 보다 완전한 조직교회가 세워지게 됐습니다.
촉을 잡으면 잘 쳐가지고.
이것은 서양 선교사들의 주도로 이루어지기는 했지만은 한국장로교회 독노회 설립에서 한국장로교회주의 프레스비테리안이즘이 장치 원리가 확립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원래 한국은 선교 초기 네 개로 분열되어 있었던 한국장로교회가 서양 장로교회로부터 독립했다는 것이 높이 평가받을 만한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하겠습니다. 장로교회가 칼빈의 제네바 교회에서 시작하여 존 녹스의 스코틀랜드에서 제도화하였고 미국을 휘돌아 아시아의 관문으로 한국을 택한 것은 우리에게 크나큰 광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장로교의 속내인 개혁신학은 기독교의 최고의 성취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부신학이 기독교의 틀어막기 작업이었다면 개혁신학은 기독교의 집짓기 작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중세교회의 부실공사를 걷어내고 성경적 근거와 교부신학적 참고를 통해서 참다운 신학과 교회를 세워 짓자는 것이 우리의 작업이었고 장로교회였습니다. 이러듯 기독교의 빛나는 유산이 아시아의 깃발로 한국을 택정하였고 한국 장로교회에서 우리 교단을 장자교단으로 야긴과 보아스와 같이 한국교회를 든든히 받치고 있는 기둥으로 사용해 왔음을 우리는 자랑을 여기고 유구한 역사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즉 한국교회 초기 우리 종교개혁자들이 집약한 아, 솔라의 슬로건과 요한 칼빈이 체계화한 교리적 근거, 그리고 스코틀랜드의 장로교회가 체결한 정치 원리에 세워진 것들이 이날의 백사십사 년 전에 교회의 세속화로 인해서 세워진 이 아름다운 전통들이 이제는 점점 퇴색해가고 소위 말해서 복음주의 신학과 자유주의의 거센 도전으로 교회도 신학도 변질돼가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리차드 니버가 주장한 것처럼 세상에서 기독교 문화의 변혁을 시도하지 못하고 세속 문화에 예속됨으로써 신학은 기술과 풍요의 세상에 추구하는 이런 성공적인 기술과 비례시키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학적 전통을 버리고 새로운 형태의 영성과 테크닉을 추구하고 자기의 쾌락적 세속 문화에 매몰되어 가고 있는 우리의 현실의 모습을 안타깝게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포스트모더니즘이 추구하는 편리와 수월성으로 인해서 우리는 오랫동안 지켜왔던 주일 밤 예배가 주일 오후로 변경이 됐고, 이로 인해서 교단 산하의 여러, 어, 시교단의 남전도회나 장로회나 여전도회나 주일학교나 이런 것들이 점차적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했고 위축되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모두 알아야 할 것입니다. 개혁주의 신학자 데이비드 웰스는 지적한 것처럼 우리가 마케팅에 물된 교회라고 했습니다. 이벤트 중심의 목회가 돼가고 있고 행사 중심의 목회로 점점 변질돼가고 있다고 웰스는 꼬집었습니다. 펠리스 리그의 코메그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신학은 점점 약화되었지만 religions, 종교들은 점점 번성되어 갔다, 그렇게 지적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의 종교, 자연종교, 짬뽕신학, 이단들은 점점 번성해가는 이런 신학의 모습이 우리 몸에, 우리 눈에 확연히 드러나고 있는 시대라는 말씀입니다. 신학이 파산된 자리는 교회도 파산된다는 것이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신학이 비틀어지고 신학에 물들면 우리의 교회도 물들게 되고 파산되어 간다는 것이 역사적인 증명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선조들의 피땀으로 지켜온 개혁신학과 신앙이 허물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여기저기서 볼 수 있게 됐다는 말씀입니다.
루터는 교황의 사치스러운 악행을 공격했지만은 존 칼빈은 나는 그의 교회를 공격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칼빈이 교회라고 말하는 것은 Roman Catholic 천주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 천주교의 부패와 폐단의 원인이 근본적으로 교회의 타락에 있었음을 지적하는 것이 칼빈의 지적이었습니다. 교회란 바로 신앙과 지적 차원의 가장 중요한 거룩한 공간이기 때문에 신학의 타락은 교회 타락이요, 교회 타락은 신학의 허물어진 모습을 반증하는 결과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존 녹스가 로마 교회를 추종하고 미사를 장려하여 개혁을 반대했던 메리 여왕의 무지와 어리석음을 지적했습니다. 괴물 같은 여성 정권의 신랄하게 녹스가 당시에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된 종교가 아닌 것을 강요하는 군주에게 순종해서는 안 된다. 이런 서서히 시끄러운 그런 시대에 있어서 개혁의 신학을 기치걸고 녹스가 메리 여왕에 대해 들었던 이 역사적 현실을, 역사적 사실을 우리는 얼마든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녹스는 개혁의 정신으로 무장하여서 스코틀랜드 교회를 오늘날 우리가 장로교회를 만들고 장로교회를 오늘 빛나는 유산을 우리에게 넘겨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예를 들어서 우리들은 교회 밖에서는 구원이 없다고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죄송하지만은 extra ecclesiam nulla salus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나 천주교에서는 이렇게 다시 해석합니다. 로마 교회 밖에서는 구원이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Extra ecclesiam Romanam nulla salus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교회가 이미 구원을 가지고 나누어진다는 의미로서 잘못된 구원관을 로마 교회가 추종하고 있음에 녹스는 거기에 추종할 수 없고 그게 따를 수 없음에 대해서 개혁의 기치를 높이 들었던 사실인 것입니다. 개혁자들은 교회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은 수단으로서의 교회의 중요성을, 수단으로서 교회의 사명성을 중요 중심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 교회 자체가 이와 같이 천주교에서 말하는 그런 구원의 기관이라고 단정하는 것은 잘못됐다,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기로는 개혁신학은 드라이한 신학이라고 합니다. 메마른 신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개혁신학은 우리가 칼빈에서 말하고 녹스가 말하되 수많은 개혁신학자들은 오히려 성령에 충만했던 부흥신학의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성령은 오순절 계통의 전유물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존 녹스가 개혁 캐도릭과 싸웠다는 것은 그가 부르짖을 수 있는 솔라의 구호라고 했습니다. 가슴을 뛰게 하는 심장이라고 했습니다. 성령의 열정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믿기로는 개혁신학과 성경이 다름이 아니라 개혁신학의 성경이고 성경이 개혁신학이고 우리는 우리가 믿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개혁신학자들은 여기에 목숨을 걸었고 교회를 그렇게 목숨을 걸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장로교회를 만들고 우리가 피 흘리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장로교회는, 우리 교단은 성령이 역사하는 것만이 우리가 기댈 언덕이요 우리의 대안임을 저는 믿습니다. 조지 리틀이 말했듯이 내게 사람을 하나님 주소서라는 글 가운데서 혀가 하늘의 불에 접촉된 사람을 달라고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개혁신학은 무미한 신학이 아닙니다. 매만한 신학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고 생명을 쉬게 하고 생명을 중요하게 여기는 신학이 바로 개혁신학입니다. 이런 신학에 물들고 이런 신학에 뜨거워지고 구원의 역사에 물들고 하늘의 혀에 불붙은 사람을 우리가 오늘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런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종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 카이퍼가 이렇게 주장한 적이 있었습니다. 신학의 부흥, 교회의 부흥, 심령의 부흥 운동이 일어나기를 이 아브라함 카이퍼는 소원한다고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지난 역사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 교단을 긍휼히 여기사 부흥의 역사, 쪼그라든 교회, 냉랭한 종들의 가슴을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 교회가 살아나게 되고 교단이 다시 한번 살아나는 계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간단하게만 스케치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성전에서 흐르는 물은 부흥의 역사 혹은 복음의 역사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 그렇죠. 이 성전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씀 제시했습니다. 생수의 발원지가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성, 생수의 발원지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생명이 살고 죽었던 것들이 다시 살아나는 이 생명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 예언적 환상이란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성전에서 흐르는, 예수에게 흐르는 물, 예수에게 흐르는 복음은 우리 교회를 살리고 우리 종들의 가슴을 다시 살리고 우리 뛰는 가슴을 거룩하게 만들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만드는 거룩한 역사가 무엇입니까? 복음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일어날 성령의 역사요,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생명의 역사를 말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예수는 우리의 교회 근원이시고 종들의 삶의 근원이고 우리의 사역의 근원이 되십니다. 복음은 나를 살리시고 교회를 살리시는 분입니다. 예수는 우리를 살리시고 예수는 교회를 살리시고 예수만이 우리 교단을 살리시고 예수만이 우리의 창조교단을 다시 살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기 살린다는 말은 우리 교단이 자꾸 찌그러지고 있다는 것을 전제하는 말씀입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이런 말을 했죠. 우리 내면의 깊숙한 곳에는 이 세상에 얻을 수 없는 그런 채울 수 없는 욕구가 우리 속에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그걸 씨에스 루이스는 영혼에 대한 그리움, 하나님에 대한 그리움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영남인들의 심령 속에 하나님에 대한 그리움, 여러분 사모한 그 그리움들, 누구든지 채울 수 없는 그리움들이 우리 속에 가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네바 교회 칼빈은 천주교 주교와 교황에 대해서 생명 걸고 개혁에 이루었던 그 담대함은 인간적인 객기나 자존심이 아닙니다. 그건 성령의 역사심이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존 녹스는 영국 메리 여왕의 칼날 앞에서도 천주교의 잘못된 것 비성경적임을 지적하고 목숨 걸고 스코틀랜드를 장로교로 세웠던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었고 성령의 역사심이었습니다. 그의 눈물이 마름이 없었고 그는 늘 무릎 꿇었고 그는 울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 장로교의 태생이었고 오늘 우리가 거룩한 장로교의 개혁신학을 우리가 전수받았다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한국 장로교는 미국을 한 바퀴 휘돌아서 천구백칠 년도 이기람과 길선주 장로님에 대해서 평양 장대현 장로교회에서 대부흥의 역사가, 회개 역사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이와 같이 저는 우리 한국 장로교회의 근원적인 면을 간단하게 밝혀왔습니다. 한국 장로교회 아니 우리 교회 교단의 장로교회 역사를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교단 속에 우리 영남인들에 의해서 다시 가슴이 뜨거워지게 되고 눈에 눈물이 흐르는 그런 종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크든지 적든지 상관없이 말이죠.
요즘 우리들의 심금을 울리는 노랫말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그게 바로 바벨론 강가였어. At the river of Babylon이라는 것입니다. 잠깐 이런 말 있죠. The river of Babylon, we sat down. We wept when we remember Zion. When the wicked carried us away in captivity, require from us a song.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바벨론 강가에 앉아서 우리들의 시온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울었습니다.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노래를 청하니 우리는 바벨론 강가에 앉아서 울면서 울면서 노래하면서 하나님 앞에 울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쭉 이어지는 노래가 오늘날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저는 opening ceremony 아니라 오프닝 이 개회 설교가 opening preach 아니겠습니까? 기름의 큰 날 장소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은 그와 같이 바벨론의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강가에서, 아무도 찾지 않는 바벨론 강가에서 그는 많이 울었다고 말씀했습니다. 민족의 아픔과 사라진 예배와 중단된 예배와 그들의 끊어진 하나님 앞에 기도를 다시 한번 두고 바벨론의 해방을 위해서 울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의 울음이 이 속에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울 때가, 지금은 웃을 때가 아니라 지금은 울 때라는 말씀이죠. 지금은 다닐 때가 아니라 지금은 엎드릴 때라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강단에서 엎드릴 때라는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양손에 거룩한 십자가에 붙들고 예수의 거룩한 옷자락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릴 때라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야 교회를 살리고, 그래야 우리 교단을 살려내고 우리 영단, 영남인들의 가슴 속에 거룩한 울음으로 다시 찾아오는 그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안 하는 사람 인간도 아닙니다. 여러분, 영남인의 가슴 속에, 우리들의 가슴 속에 심령이 살아야 우리 교단이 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살아야 교회가 살지 않겠습니까? 목사와 장로가 살아야 교회가 살지 않겠습니까? 교회 없는 장로가 있을 수 없다. 교회 없는 목사가 있을 수 없습니다. 목사와 장로는 철저히 교회 중심입니다. 그래서 존 칼빈은 기독교 강해에서 직분자 중심의 교회를 교회라고 말한 적이 크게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영남인의 가슴 속에 생명을 살려내고 뜨거움을 살려내고 하나님의 교회를 붙들고 우리가 울 수 있는 그런 영남인들이 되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단이 다시 한번 살아나는 거룩한 역사가 있는 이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교단이 살아야 우리 한국교회가 살고, 우리 교단이 살아야 한국교회가 살고, 우리가 살아야 우리 민족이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건 일 탄입니다. 이 탄은 이승희 목사님께서 은혜로운 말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울음을 주시고 생명에 대한 소중함을 주시고 비록 한 영혼이라도 그 영혼을 붙들고 강대상에서 무릎 꿇고 울 수 있는 생명들, 울 수 있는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모여서 여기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부끄럽지 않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되게 하시고, 거룩한 성신께서 우리 가슴을 휘베 파셔서 다시 한번 개혁의 신학을 외치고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주의 영광을 위해서, 뜻을 위해서 분열이 일어서는 우리 영남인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교단이 다시 한번 살아나는 생명의 강물이 날 수 있는 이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